4.15 총선의 선거구 획정과 관련해 춘천 분구와 강원도 9석 배정 여부가 여전히 안갯속입니다. 국회가 다음 주 초까지 결론을 내려야 하는데 막판 쟁점과 변수는 무엇이고 가능성은 어느 정도인지 짚어봤습니다. 김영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세종시와 춘천시, 순천시 등 세 곳의 분구를 원합니다. 미래통합당은 세종은 기본이고 춘천까지는 분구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양당 모두 속내에 어떻든 춘천 분구에 대해선 어느 정도 공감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민주당 선거구 획정에 있어서 김제 부안을 인구 최하한선으로 해서 천 분구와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두 곳을 분구할 경우 늘어난 두 석만큼 다른 지역에서 두 석을 줄여야 하는데 어느 지역에서 줄일지를 놓고 여야의 입장차가 크다는 겁니다. 민주당은 서울 강남과 경기도에서 줄이려고 하는 반면 미래통합당은 광주와 호남에서 줄이자고 합니다. 서로 자신의 텃밭을 내놓지 않겠다는 계산입니다. 하지만 세종과 춘천을 분구하려면 결국 두 곳을 통폐합해야 하는 만큼 절충점을 찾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춘천 분구시 강원도 의석수를 8석에서 9석으로 한 석 늘리는 것에 대해선 이견이 없습니다.
춘천을 분구하고 만약에 현재 의석수를 그대로 가면 워낙 그 지역 대표성에 혼란이 오기 때문에 결국 한 석을 늘릴 수밖에 없다 이거죠.
네네. 그렇죠. 네네. 춘천을 분구하면서 의석수를 늘리지 않을 경우 도내 15개 시군이 3개 지역구로 묶이는 기형적 공룡 선거구 탄생에 대해선 여야 모두 손사래를 칩니다. 춘천 분구와 강원도 9석 배정의 키는 민주당이 전남 순천 분구를 포기할 경우 훨씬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야의 막판 협상에 따라 최종 결정되겠지만 춘천 분구와 강원도 9석은 현재로선 가능성이 좀 더 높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G1 News 김현기입니다.